예, 제가 뭐 시험적으로 재배하고 있는 2D 수형입니다. 이 가로로 이렇게 축을 빼서 이 평면형으로 키우는 수형입니다. 이 수형 관련돼서도 이제 그 주임 교수님께서 많은 좀 조언을 해 주고 가셨습니다. 저도 뭐 굉장히 기초 지식이 부족한 상태로 이제 실험적으로 재배하고 있는 나무인데, 주임 교수님께서는 이제 정부 우세성으로 인해서 추후에 이제 상단부 쪽으로 이제 가지가 더 굵어지고 강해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 가지의 갱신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각별히 좀 신경을 써서 이제 관리를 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고, 그 다음에 저는 이 측지 이외에는 다른 결과지를 발생시키지 않겠다라는 목적으로 해서 이 중간, 주간 쪽을 이렇게 모든 가지들을 다 제거한 상태입니다. 근데 이런 일종의 나지인데, 이런 나지에 나중에 이제 그 고온의 어떤 한여름이 되면 햇빛이 강하게 받으면서 나무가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 부위에서도 좀 가능하면 위에 요렇게 이제 사과가 요런 결과지들이라든지 요런 사과가 달릴 수 있게끔 조금은 주간에도 우거질 수 있게끔 그렇게 관리를 해 주는 게 오히려 더 좋겠다라는 조언을 해 주셔서 그 조언에 맞게끔 저도 한번 재배를 하면서 기술을 적용해 볼 예정입니다. 예. 요 2D 수형이고요. 그 다음에 저쪽에 가서 이제 다축형으로 재배하고 있는 그 나무들에 가서도 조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쪽은 다축형으로 제가 실험 재배하고 있는 그 나무들입니다. 그 연차별로 조금씩 심어서 지금 매년 이렇게 그 세 그루씩 이렇게 심어가면서 관리를 하고 있는 중인데요. 저희 주임 교수님의 조언으로서는 이 처음에 첫 해에 이제 그 비바운 묘목, 그러니까 양쪽으로 갈라지는 묘목을 구하지를 못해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측지묘를 구해서 이제 절단을 하고 거기서 양쪽으로 가지를 받아서 이렇게 빼 올리는 방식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보시면 이제 그러니까 이제 중심 주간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뻗쳐 나올 때 이제 첫 번째 주간들부터 너무 강하게 자라고 가장자리로 가면 갈수록 이제 좀 수세가 약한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크게 신경 쓰지 않았었는데 주임 교수님께서는 이제 오히려 바깥쪽이 좀 더 강하고 이 중심축으로부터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추후에 더 수세가 강해질 수 있기 때문에 바깥쪽을 초기에는 좀 더 강하게 살려주고 점차 이제 수령이 가면 갈수록 이제 안쪽에 이제 축들이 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관리해 주는 것이 좋은데, 지금은 그에는 역행하는 그런 상황이다. 중심이 오히려 강하고 축들이 강하고 양쪽으로 가면 갈수록 약해지는 이런 성향을 띠고 있어서 추후에 이제 하단부에서 발생하는 가지들이 있으면 갱신을 통해서 그런 부분들을 좀 다시 역전시킬 수 있도록 관리해 주는 게 오히려 더 사과나무의 생리에는 맞다라고 조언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요런 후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8축으로 관리를 하고 있고요. 요런 홍로 같은 경우에는 제가 4축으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홍로 같은 경우에도 두드러지게 중간에 두 축 같은 경우에는 강하고 양쪽에 이제 그 가장자리에 있는 축들은 좀 힘이 약해 보이는 모습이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후에 이제 교수님이 조언대로 지금 당장은 이제 이 그 축을 이제 갱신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천천히 이제 그 조언해 주신 내용을 적용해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요런 나무들은 이제 지금 3년차가 된 나무들이라 과실이 충분히 많이 달려 있는 모습입니다. 실제로 저 주간형 그러니까 나무들에 비해서 착과량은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뭐 원래 괜찮게 결실이 됐고 또 수확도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런 나무들은 이제 2년차입니다. 이 다축형에서도 2년차에 수확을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의외로 2년차 나무에서도 결실량이 상당해서 괜찮게 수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래 재식한 비바움 나무, 예. 양쪽으로 갈라지는 이 비바움 묘목들도 이 최근에 이제 묘목을 생산하시는 분들께서 생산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런 올해부터는 이 비바움 묘목을 통해서 이렇게 재배를 하고 있고, 교수님께서 애초에 지적하신 바대로 중심에 가까운 축이 더 강하게 자라지 않도록 이 가지 같은 경우에는 중심에서 나온 첫 번째 가지인데 옆에 있는 가장자리 가지보다 훨씬 더 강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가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거를 하고 오히려 여기에 있는 이 약한 가지를 받거나 아니면 새로운 다른 가지를 받아서 이쪽으로 유인해서 그렇게 키워볼 예정입니다. 예.